저 망이 다 수납 공간이네요.
그치, 저게 다 수납 공간.
와, 그러네요.
이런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떠져 있는 이유가 눈 들어오지 말라고? 이런 디테일도 되게 좋다. 하지만 가격이 사악하다. 안녕하십니까, 찬스박스의 영차입니다. 오늘은 산으로 백패킹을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백패킹을 오는 것 같은데요. 영상으로 보면 오래간만은 아니겠지만 저한테는 되게 오래간만이거든요. 오늘은 운악산이란 곳으로 백패킹을 왔어요. 운악산은 경기도 포천과 가평에 걸쳐서 있는 산이고요. 등산로 코스가 여러 개인데 저희는 가평에 있는 이 코스로 지금 올라가는 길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말을 빨리 하느냐, 너무 힘들거든요. 초반인데. 네, 그래서 오늘은 5명이서 백패킹을 왔고요.
Hello.
안녕하세요. 운악산은 제가 등산으로 한번 올라갔던 적이 있었는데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힘든 산행이 예상되는 바입니다.
예빈상보다 빡세나요?
뭐라고요?
예빈보다 빡세나요?
그거는 짧은데 이건 좀 더 코스가 긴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 친구는 금상관.
금상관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3월 말이거든요? 근데 이거 보이세요? 눈 내리는 거? 진짜 기후변화가 심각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3월 말에 눈이 내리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약간 봄꽃 산행 그런 걸 생각하고 왔는데 다시 동계 시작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분명 3월 말이거든요? 겨울이 아니라 <laughs> 3월 말인데 이 눈이 실화입니까? 아, 경사 진짜 가파르다. 눈사람 될 것 같아요, 눈사람. 아까 폭설이 내린 눈보라를 뚫고 올라왔더니 내가 비치고 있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변화무쌍합니다. 얘는 인성이 힘들지? 너무 가팔라요 진짜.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는 드디어 운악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해발 937m고요. 이분은 이수양. 얼마나 됐어 인성아?
2시간 25분.
2시간 25분 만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오는 동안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요. 오늘 원래 보여드릴 건 등산이 아니라 어떻게 말도 안 나오네, 힘들어서. 저희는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박지는 운악산의 데크거든요. 이렇게 넓은 데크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텐트를 칠 건데, 저는 오늘 텐트를 안 가져왔고요. 수양이는 오늘 무슨 텐트 가져왔어?
저는 헤리티지.
헤리티지.
네.
엄청 가볍잖아.
네.
1kg가 안 되는 텐트.
짜립이에요.
다리비예요.
우와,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요?
원래 가벼워. 이게 진짜 거의 이게 텐트거든요.
작아요.
근데 이게 핸드폰만 해요.
우와.
텐트가 진짜 작지 않습니까? 그럼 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laughs> 어색하지 말아요. 당신이 어색하면 나까지 어색해진단 말이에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폴대.
폴대도 되게 가볍잖아요. 엄청 가벼워요. 거의 100g이 안 되는 듯한 무게예요.
이거
자립형 텐트고요. 폴대는 두 개가 있네요. X자 형태 교차해서 들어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몇 번 썼어요?
네 번째 정도 되는 맞아요.
산지 얼마 안 됐나봐요.
얼마 안 됐어요.
가격은 어느 정도, 얼마 정도 하죠?
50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네요?
네.
근데 오뱀프가 더 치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게 힘이 잘 안 돼.
텐션이 있어가지고 넣기가 좀 힘들구나.
결로는 많이 없어요?
있어요.
아.
원단이 되게 얇은 원단을 써가지고 결로가 되게 심하지. 끝!
다 쳤어요.
우와, 근데 진짜 <laughs> 진짜 아담하다. 딱 1P인 거잖아요. 그럼 이 안에 짐도 다 넣을 수가 있나요?
맞아요. 저 딱 눕고 짐 딱 놓으면 끝났.
아, 이뻐요. 너무 텐트 너무 이뻐요. 저 여기 한 번만 들어가서 누워봐도 돼요?
네, 누워봐도 돼요.
우와, 이거 신기하다. 문이 이렇게 돼 있어.
응.
이게 다 열리진 않네요.
네, 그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디테일. 내가
어디에 거는 거예요?
거는 거라기보다 예,
아, 걸치는 거구나.
끼는 거구나.
찝어놔요. 그러면 좀
아, 우와.
아, 오,
고정이 잘 돼요.
좋다. 나 한번 들어가서 누워볼게.
네.
한번.
한번 느낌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거 큰 매트는 안 되겠는데?
딱 내 거 그 리모텐서.
야!
응.
딱 아늑해. 딱이다.
짐은 어떠나요, 형?
짐?
아, 저 이제 다리 옆에.
야, 근데 딱 좋은 것 같아.
어때요? 관심 생깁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패킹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그치?
응.
패키기 핸드폰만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그럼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나요, 이 텐트는?
고맙습니다. 종주산행 많이 하시는 분. 네, 그러려고 산 거니까요.
그쵸? 아,
여기 또 이제 좋은 텐트가 이제 설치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또 이번에 다른 텐트를 한번 나를 찍어줘야지. <laughs> 네, 그럼 이제 다른 텐트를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온 형님이 있는데 이름 한 번만.
저는 허인입니다.
네, 허인이라는 형님이고 저와 나이가 <laughs> 많아가지고. 형님이 가져온 텐트는 뭐죠?
사마야 어사우드입니다.
이거 가격이 그쵸, 230이죠.
한 230.
네, 사마야의 어사우트라는 텐트고요. 가격은 <laughs> 230만원. 이게 다이니마 재질이어서 비싼 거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폴대가 카본?
아, 폴대가 카본이에요? 그럼 엄청 튼튼하겠어요.
튼튼한 건 모르겠고 가벼운
아, 튼튼하기보다는 가벼운. 형, 이거 2P예요?
1피 반이에요.
그럼 딱 가방 넣고 사람 들어가면은 적당하겠네요. 폴대는 총 3개가 들어가나 봐요. 그럼 형님, 이거 형님의 첫 텐트예요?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제일 좋은 거 사보자 그래가지고.
그쵸. 어떤 걸 살지 모를 땐 제일 비싼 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중복 투자를 안 하잖아요.
근데 중복 투자 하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laughs>
텐트 또 다른 거 사신 거 있어요?
네.
뭐 사셨어요?
그것도 사마야예요.
형님, 근데 이거 진짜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크기가.
거의 마이스톰 느낌이네.
그치, 마이티돔보다는 근데 약간 좀 더 큰 것 같아. 이쁘다, 텐트. 그럼 저 이 안에 들어가서 누워봐도 돼요? 이게 넓어, 이거는 또.
엄청 넓다. 오, 넓다. 확실히 넓다.
이거 두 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 아니면 가방 이렇게 놓거나 이렇게.
뒹굴뒹굴해도 충분히 넓어.
형 거기 집들이 해도 되겠는데?
나 같은 애 두 명 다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층고가 높아. 높고 여기 위에 메쉬 망이 있어서 여기다 물건 놓기 좋은 것 같아.
우와, 우와, 우와. 그러네요. 마동도 좋다.
확실히 좋은 텐트는 디테일이 다른 것 같아.
저 망이 다 수납 공간이네요.
그치? 저게 다 수납 공간 이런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와, 그러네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떠져 있는 이유가 눈 들어오지 말라고? 이런 디테일도 되게 좋다. 하지만 가격이 사악하다. 자, 이제 이렇게 텐트는 다 쳤고요. 우리의 쉘터를 칠 거예요. 성환 쉘터 미니멀웍스의 잭 쉘터
맞습니다. 이거 미니멀웍스의 잭 쉘터 미니.
홍보해 주는 거야?
아,
네, 저희는 텐트를 다 쳤고요. 쉘터도 쳐가지고 쉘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쉘터는 미니멀웍스의 잭 쉘터 성관이가 가져왔어요.
잭 쉘터 할인할 때 사가지고 20만원 중후반에 샀는데 처음 개시했는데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무게는 어때요? 무거웠어요?
이거 쉘터 치고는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아,
이렇게 한 5명, 4명에서 놀 때는 딱 좋은 쉘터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을까 하는데요. 오늘도 비화식으로 준비해 왔거든요. 그래서 각자 음식 뭐 가져왔는지 소개해 주면서 알려드릴게요.
근데 원래 비와
그래서 제일 먼저 게시할 사람 있으십니까?
편육이요.
네, 편육.
편집부터 먹어야겠다.
<laughs> 제일 간단하죠.
비화식의 대표 메뉴죠. 맛있어요.
맞아.
산에서 먹으면, 백패킹 와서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
다 맛있지.
그리고 참치마요, 유부초밥. 수영이 고량주를 가져왔어요. 이 산에.
<gasps> 이거 통으로 갖고 오신 거예요?
500 가져오려다가 취할까봐.
이건 몇이에요?
이거 250.
이거 도수가 어떻게 돼?
어?
34.2도다.
아, 딱 좋네.
응.
<laughs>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혼자 먹기 좋은 양이지만
저게 혼자 먹기 딱 좋아.
이제 제가 가져온 음식을 할 텐데 저는 명란 마요 아보카도 바게트를 하겠습니다.
우와.
그래서 준비물은 바게트, 마켓컬리 <laughs> 바게트와 이 명란 마요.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일본에서 직수입한 거야.
오.
내가 그 쇼핑몰에서 일본 거를 산 거지.
오.
그러고 아보카도인데 내가 원래 아보카도, 생 아보카도 살려고 했는데 아보카도는 원래 그거 알지? 후숙을 해야 돼. 후숙된 게 없어가지고 또 이렇게 펄프로 팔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더 맛있대, 생 아보카도보다.
우와, 우와.
그래서 이거 가져왔고, 이것도 컬리.
이것도 컬리 거예요?
자, 제가 가져온 게 손이 많이 가요. <laughs> 여러분 토크하고 있으세요.
네. 아.
저한테 신경 쓰지 말고.
여기
그 아보카도가 되게 기름지잖아. 되게 맛있어.
그럼 공부해서 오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차갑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찾아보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챙겨와서 한 것 같아요.
이런 팁들은 어디서 찾으세요?
나? 그냥 네이버. <laughs> 그거 알지? 나이 먹은 사람은 네이버에 검색하고 어린애들 인스타에서 검색하는 거.
유튜브에도 검색한데 요즘에 또 챗 GPT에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아.
네이버가 짱이야 근데.
<laughs> 형이 그냥 익숙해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이버 요리 블로거들이 얼마나 대단한데.
근데 유튜브는 이제 광고가 너무 많아.
오.
인스타그램도.
나도 근데 원래 그냥 간편한 게 좋아하는데 또 영상에 보여줘야 되니까.
유튜브 아니었으면 형 이런 거 안 챙겨오셨.
절대 안 챙기지. <laughs>
인성아, 라면에 밥 챙겨와라.
이거 아까 일본에서 사왔다고 찍었죠?
아니, 이거는 일본에서 사온 게 아니라 원산지가 일본이야.
어쨌든
마지막으로 계란 올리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형님은 가장 좋아하는 비화식 요리 아니면 추천템.
좋아하는 비하식이야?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laughs> 생각이 안 나네.
누나는요?
저 명란 바게트요.
<laughs> 아니야.
<laughs>
저희도 한번 전에 했었거든요. 그때 좋아하는 걸로 뭐 나왔지?
난 무조건 하등콩.
하덴콩 나오고 회 나오고
회가 근데 제일 무난하긴 해.
싫어하는 걸로 닭강정 나오고.
미안하다.
왜요?
그때 닭강정 같이.
난 닭강정 좋아해.
아, 근데 전 좋아해요. <laughs> 아니, 다 좋아해요.
오빠가.
아, 다 좋아하는데 이제 흔하다. 아, 아니다. 좀 이상해지는데. 맛있겠다. <laughs>
아, 이게 원래 잘 해야 되는데 DP를 너무.
그러면 형 이거 집에서 연습도 한번 해봐요.
아니?
연습 안 하지.
처음 먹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다 맛있는 거잖아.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조합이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어.
맞아. 우와.
오. 자, 이제 제가 만든 명란 마요 <laughs> 아보카도 바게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이 소스 맛있네.
어때, 괜찮아? 맛있어?
소스가 맛있습니다.
아, 소스가 신의 한 수야?
네.
나 한번 먹어봐야겠다.
명란 마요가 간을 정확하게 잡아주네요.
다음 음식은 뭐죠? 따단!
양장피.
잘 맞네.
취향이가 가져온 양장피입니다. 이거 어디서 샀다 그랬죠?
트레이더스요.
네, 트레이더스 양장피.
와.
근데 양이 꽤 많아요.
먹어도 될 것 같아.
1인분은 아닌, 1인분 넘을 것 같은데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이거 가져온 거잖아요. 고량주.
맞아요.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느낌.
프레쉬해.
맛있어. 맛있어?
야, 너무 좋아서 먹으니.
성건이는 지금 잠에 들었습니다. 성건이랑 인성이랑 저는 텐트를 안 가져와서 쉘터에서 자야 되는데 성건이는 술 먹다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인성이가 새로운 안주를 가져왔다는데
미안해.
냉동망.
냉동망고? 갑자기 냉동망고 왜 가져온 거예요?
귀여워.
원래 시원한 게 소주 안주로 최고죠.
이시려운데.
젊으면 이 안 싫어요. 지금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그치. 망고 또 이게 소주 안주로 최고지.
이거 양이 많아. 이런 거 술집 가면 이러고 15,000원 받아요. <laughs> 요즘 물가.
이건 과일값 엄청 비싸고요.
이 안 시려?
안 싫어. 지금 딱 좋아, 딱.
이 안 시려? 이 시렵지 않아?
살짝 근데
이 시렵지? 이 시렵다니까! 야, 이 시렵다니까!
평소에 이를 잘 닦으셔야 돼요.
저희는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자려고 하는데 텐트를 안 가지고 오고 쉘터 하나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쉘터 하나에서 세 명이서 다 같이 잠을 잘 겁니다. 오늘 봄날을 기대하고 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웠어요. 진짜 한겨울인 줄 알았고요. 인성이 자고 있어. 안녕. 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오늘이 3월 31일이거든요. 근데 기온이 한 진짜 영하로 느껴질 만큼 추운데 빨리 정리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고요. 저기 저렇게 해 뜨는 게 보입니다. 이제 쉘터도 다 접었고요. 잤던 곳 깨끗하게 다 치웠습니다. LNT 오늘도 완료했고요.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네, 저희는 산길은 다 내려왔고요. 이제 임도길만 내려가면 되거든요. 운악산 생각보다 아니지, 생각한 만큼 힘들었는데 좋은 백패킹이었습니다. <laughs> 어제 오늘 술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텐션이 많이 떨어졌는데 다음에는 좀 더 높은 텐션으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찬스박스 여기서 안녕! 저는 지금 닌자니양 정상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요. 고산병 때문인지 몰라도. 그리고 계속 오르막이거든요. 그 캠프 사이트 잤던 곳에서 지금 676m 올라왔고요. 죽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